안녕하세요 언니. 광주 여기 컨벤션 센터 앞에 있는 언니 순대 순대하고 또 뭐 파세요 언니?
네. 닭발 곰장어.
닭발 꼼장 언니인데 어떻게 제가 지나가다가 찬스의 남자를 봤어요.
에. <laughs>
이거 어떡해요. 어머나. 아니 제가 미리 봤으면
언니들도 어제도 첫날부터서 엄청 많이 와서 먹어줬어요.
어 죄송해요. 저는 오늘 봤어. 지금 봤어요.
<laughs> 아유, 괜찮아요.
죄송해요 사장님. 어떡해. 어 진작 좀 팔아드릴 걸.
아이, 괜찮아.
아니 우리 이찬원님 어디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팬이 되셨어?
애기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솔직히.
어떡해. 근데 공연 좀 보셔야 되는데 장사만
여러, 여러 거 있으니까 어쩌고 봐. 그러니까 내가 사랑의 콜센터를 보면은 열두 시까지 봐.
어떡해. 어. 아, 봉숭아학당하고 장사는 어떻게 피곤하신데.
봉숭아학당하고. 아니, 일 년 반 만에 나온 거야.
응.
코로나 때문에.
아, 그러, 아, 그러셨구나.
작년에 저 광주 여대에서 했잖아.
응. 맞아요.
그때 거기서 하고 인자 여첨이야.
맞아요.
그런 거예요.
아, 못 가시지.
서울까지는 못 가니까.
아유, 그러셨구나.
대구 같은 데는 이런 장사를 못 하잖아.
못하죠.
예, 그래서 못 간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우리 이찬원님 무슨 노래 제일 좋아하세요?
차또배기.
그러니까 노래 제목 많잖아.
그게 그 뭐이더라?
뭐 이것저것 뭐, 뭐 진또배기도 있고 뭐 요즘에 나온 거 명자야 이런 것도 있고 뭐 명자, 명자 좋아요?
어, 명자. 그거, 어, 어, 어.
뭐 괜찮죠.
<laughs> 예.
저도 그 노래 좋아요.
그 신곡이라고더만.
아, 이찬원님이 부르면 다 신곡이 돼.
예. 예, 진짜 너무 좋아, 여기가.
너무 너무 좋죠. 아, 꺾으기도 잘하고.
꺾기도 잘하고.
진짜 어떡하면 좋아.
진짜 잘해.
우리 저쪽에 지금 저기 뒤에 계시는 우리 큰 사장님도 팬이시랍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큰 사장님. 팬, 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흔들으라고. 너무 좋아해, 아주 이찬원.
우리, 우리 큰 사장님 하실 말씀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아, 나 그게 그 기분 나쁘더라고.
아이고, 아,
아.
아니, 왜 대구서는 그렇게 이찬원이 그 대구 출신인데 대구
<laughs> 네. 네.
마스크 써.
손님들이 그렇게 어?
그러니까.
휘저직을 했냐 이 말이요.
아유, 거기 이제
전화도 안 해주고.
방송국에서, 근데 방송국에서, 방송국에서.
방송국에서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방송국에서. 아유, 진짜 화가 많이 나셨어.
마스크 쓰라고.
얼굴이 그냥 화가 너무 많이 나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아니 진짜 성질 나쁘더라고.
성질 나부르셨네. 큰일 났네. 아유.
마스크 써. 나도 쓰려고.
하여튼 일단 제가 제, 대신 죄송하게 말씀드리고요. 우리 이찬원님 어디가 이쁘셔?
아니 노래가 첫째 잘해. 노래는 노래 제일 잘해.
아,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진짜.
아유, 또 우리 시,
애가,
대학생이고.
대학생이 노래도 잘하고 오늘 지금 더워 죽겠는데 시원하게 비도 오네 그냥.
예. 애들이 고생이 많네, 진짜.
맞아요.
여섯 명이 구월 달까지 하려고 티비 조선에서 얼마나 애기들을 고생시켰는지 몰라.
예. 그러니까. 맞아요.
어제도 밥을 저녁, 점심밥을 호텔에 들어가서 먹었대요.
예. 지, 호텔 점심을요?
예, 환장해버려요.
아, 환장해불어.
진짜.
아유, 건강해야 되는데.
아유, 너무 애들 여섯 명을 갖다가 너무 폭삭을 시켜.
맞아, 맞아. 아유.
이제 구월 달이면 풀을 접으면 이제, 예.
풀어져 불죠. 어.
예.
어떻게 우리 이찬원님 이제 오늘 마지막 이제 공연이고 이제 공연 시작하면은 이제 서울 가서요.
또 서울 가서 한다며.
다음 주도 서울에.
어.
서울은 못 오시잖아.
삼 일가 못 가, 우리는.
못 가시지.
이런 장사 못 해. 광주나 댕겨라고 해.
혹시라도 우리 이찬원님이 보실 수 있어요. 우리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우리 이찬원님 사랑하는 마음에 화이팅 좀.
사랑해요,
진짜 노, 노래는 이찬원이
어, 사랑해요.
이찬원님.
노래는 이 이찬원
제가
제가 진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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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최고 잘하지.
최고 잘하니요.
너무 잘해.
우리 어르신 너무 화가 났어 지금.
예. 얘기, 얘기가 너무 순해, 순진해.
애기가 너무 순진하고 눈물도 많고.
눈물도 많고. <laughs>
우리 어르신도 우리 이찬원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이제.
파이팅 하란게.
이찬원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웃으시니까 얼굴 최고 최고.
진짜 좋으셔, 아주.
어머 최고.
예, 나는 장민을 더 좋아해 내가
아니, 진짜 좋으셔.
네?
이찬원을.
이찬원이 더 좋아요. 어, 더 좋지.
그게 이찬원 더 좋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